안녕하세요. 화니의 피싱스토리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군산 신치항에서 런칭하여 오후 낚시를 하다가 말도항에 입항하여 일 박을 하고 다음날 새벽에 말도권 포인트를 바로 탐사하는 일정을 잡았습니다. 따블 드래곤으로 신치항 슬로프에서 처음 런칭을 합니다. 슬로프가 다른 곳보다 완만해서 차 뒷바퀴가 많이 잠기는군요. 오늘 동출 인원은 카프리 용훈이, 광어킬러 광호, 봉돌 때려 중길과 함께합니다. 자, 이제 출발해볼까요?
상당히 안정적이잖아.
고군산 군도권을 탐사해 가려고 말도 포인트까지 이동하는 경로를 잡았습니다. 뉴질에서 신상 썬블럭이 출시되어 대표님이 사용해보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자외선 차단은 기본이고 피부까지 보호해준다고 해서 열심히 발라봅니다. 개도 쪽 어장 포인트에서 용훈이가 사이즈 좋은 우럭을 올립니다.
아, 우럭이야, 개우럭. 개우럭? 개우럭, 개도 아니고 우럭.
괜찮아 저거?
그치, 그치.
주둥이에 걸렸어.
이곳 포인트는 한 마리를 올리면 어장 때문에 바로 배를 잡아 돌려줘야 합니다.
매운탕거리 나왔네.
오, 사진 찍어야지. 사진이 문제가 아니야.
당연하지.
타이라바 하는 거야?
타이라바에 새우.
새우.
못 먹었어. 리트리버 한 다섯 바퀴 했는데. 갔어.
오케이. 오, 사이즈 좀 되는데? 그치?
어. 오. 어? 치는 게 이상한데? 광어야? 카메라 좀 살짝 돌려줘봐. 그냥 돌려. 카메라를 돌려. 어, 너무 기울어졌어. 너무 돌렸어. 너무 돌렸어. 어, 카메라만 돌려. 내가, 내가 이렇게 기울여야 되나? <laughs> 기울어져서.
오, 뭐야?
바닥에서 물었어. 떨어지는 건 먹었는데?
어, 광어.
오.
광어 예상해봅니다.
지노래미.
지노래미?
아, 이거 뜰채
뜰채, 뜰채. 놀래미가 뜰채야?
사자, 사자. 아니야? 그래, 치는 게 이상해.
오우, 이야, 사이즈 좋네.
안 되는구나. 튀기는구나.
아, 주둥이 살짝 걸렸네.
오. 야, 씨, 새우 한 마리 좀 더 밀어? 아, 더블 밀어야지, 더블. 카메라 돌아가고 있는 거지.
더블! <laughs>
<laughs>
말도 쪽으로 이동하며 캐스팅으로 농어 탐사를 해봤지만 별다른 반응이 없어 말도 남단 어초 포인트로 이동하였습니다.
광어? 참돔대지?
허리가 아파 한동안 낚시를 못왔던 광우가 뭔가 묵직한 입질을 받은 듯합니다.
의자 좀 세워봐. 안 세워져? 사이즈 되는데? 광어 같은데?
뭐야? 오, 사이즈 괜찮아.
우럭이야?
어, 또, 또, 뜰채. 뜰채.
좋아서. 오,
대시.
어우, 어우, 어우,
어이구, 야, 이거 사십오다, 사십오. 삑삑.
지금 나오면 방어야. 계속 가면.
광어가 감을 잡았는지 또 한 번의 입질을 받아냅니다.
광어지?
몰라. 건져봐야 알아. 아, 뒤로 살짝 나.
힘새로 봐서는 사이즈가 좀 되는 것 같은데 너무 강제 제압으로 올리는 것 같군요.
광어 같은데, 진짜? 어, 거기 나오면 광어야.
로드 밸런스가 안 맞지만 타이라바 로드에 외수질
코틀턴이
아니, 내 거는 그냥 슥 지나가더니 광어 거는 그냥 냈다 까네.
채비를 한 광어가 뭔가를 열심히 감아 올립니다.
외수질로 바꿔야 되나?
역시 새우인가 봐.
그렇지?
광어 맞아?
예. 기다려, 기다려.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아니.
아이씨.
왜? 뭐 했어? <laughs>
왜? 알았어.
왜 빨랐어?
훅 치고 가니까 푹 빠지네.
에, 텐션, 텐션. 너 낚싯대 그거밖에 없어?
아, 아니 또 바꿔.
그거 너무 낭창거려, 외수질하긴.
그러니까 이 애가 쭉 따라가야 되는데 얘가 그냥 튕 해더니 그냥. 히트?
그
오.
노래미?
응? 아니, 이걸 왜 이제 보내줘? 응? 경관을. 예. 예. 아, 일단은, 그, 아까 신문에서 보니까, 학교들이 군산, 거기가 풀잖아요. 일주일에 샀다가 샀다가 했다가, 일주일 동안 샀다가, 직접 몇 개 동안 샀다가,
정말 우럭이다.
음, 텅. 어?
응,
저 당겨.
오, 오, 오. 괜찮아?
이거를 잡아당겨줘.
어, 얘 졸라 그만해. 또 까먹었나?
일자 줘야 돼?
일체각이야? 사이즈 되나 본데?
어, 네.
어, 광어, 광어야.
아, 나도 노래미 하나 달려있나 보다.
광어야, 광어야. 광어야. 그게 문제가 아니야. 솔직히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이고, 얼마만에 광어야. 이거 아까 거.
오후 낚시를 마치고 말도항에 입항하여 오늘 저녁 만찬을 준비하고 용훈이는 말도항에서 해루질을 준비합니다. 광어와 우럭은 회와 매운탕을 만들고 용훈이가 잡아온 소라까지 쓸어 놓으니 푸짐한 바다 한상 저녁 만찬이 되었군요. 오늘은 아침 일찍부터 참돔을 공략하기 위해 제가 선장을 맡아 하트역 포인트로 이동합니다.
오, 놀래미 어창이네요.
둘. 카메라 공개. 둘. 어, 야, 야.
뭐야?
참,
참? 좋아. 오, 사이즈 괜찮아.
오, 엄청나. 야, 야, 씨.
야, 너,
아, 카메라 좀 돌려줘.
사이즈 엄청나?
어, 광어 같아.
어?
과연 강력한 입질의 주인공은 어떤 녀석일까요?
실자. 일자 이상.
어떤 녀석인지는 몰라도
십 미터.
좋아.
무게감으로는 칠자 이상을 예상해봅니다.
와, 또 채.
아이고 부러워라.
안돼, 안돼, 라인 크로스 되면 안돼.
형 거, 걷어 걷어 걷어. 십 미터?
못 쳐서 십오 미터까지. 와, 안 올라와.
천천히 해. 어, 큰 거 걸으면 옆에서 걷어줘야 돼.
와, 십 미터에서 안 올라와. 와, 십 미터 올라왔다. 오 미터 타고.
광어 형 되면 얘기해 주세요.
십 미터에서 좀 올라올.
안 되면
오면 차.
형 거 나, 끝에 거 보이는 거 찍어. 형 거로. 안 떨어지게.
다 올라왔어. 한번, 한번 더 쳤어.
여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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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어 아니야.
참돔이야, 참돔.
참, 방어야, 방어.
농어, 농어, 농어.
농어야, 농어.
우와, 야, 우와!
야!
우와.
야.
야, 나 외수질 취소. 다음 주 외수질 취소. 아, 어쩜 치는 게. 아, 야. 야, 이거 꺼내고 찍어.
아, 힘들어.
아, 대박. 이건 이따가 그럼 운전하는 사람 줘야지. 풀도핑 완료.
뛰면서 오는 것 같아.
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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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라인 껴. 아, 저 골 때리.
뜰채.
참돔?
응.
참돔, 참돔.
아니야, 이렇게.
뜰채 줘봐. 야, 거기 바닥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러니까 거기가 계속 찍혀 있더라고.
뜰채.
왠지 큰 게 오더라. 사자 이상?
어, 좋아, 좋아.
아니야, 라인, 라인.
감아, 감아. 좀 감아줘.
다운샷 아.
씨.
몇 미터?
다 와가.
오, 다운샷도 입질하는데?
다 왔어?
올라와서 힘을 안 쓰네? 광어가루 걸릴 것 같다.
아니야.
어, 아니네. 어우, 광어야.
몇 자?
<laughs> 사자?
들어. 어때?
진짜 들어?
아니, 뜰채 줘?
제.
뜰채는 이렇게 하는 거라고, 용훈아. 사자 뜨길 뭐?
역시나 멀선생. 어, 머리 들지, 머리 들지 마, 머리 들지 마.
오케이.
머리 들지 마.
오, 사이 좋아.
바로, 바로 먹었어, 바로 먹었어.
이런 거 있어?
그러다 터지는 거야.
마지막 광어를 끝으로 너무 더워 힘들었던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기대했던 참돔 손맛은 못 봤지만 짜릿한 팔자 농어 손맛을 보았기에 일박 이일 말도 탐사가 오랫도록 기억에 남을 듯합니다.
다음 출조 일정은 평택항 피싱호 농어 탐사가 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유선배 출조라 편안하게 낚시를 즐기며 힘찬 농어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화니의 피싱스토리 오늘의 이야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